안녕하세요. 걷기119 안광욱입니다. 일상에서 너무 흔하게 발생해서 그때마다 병원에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망설이게 되는 병이 있습니다. 바로 발목 염좌인데요. 발목 접질림이라고도 하죠. 이 발목 염좌는 너무 흔하게 발생하기 때문에 사소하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요. 하지만 이 발목 염좌는 전신 건강을 위협하는 매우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고쳐야 하는 것이죠. 발목 염좌는 크게 한번 경험하시고 나면은 반복해서 습관적으로 발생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바로 발목을 강하게 고정해주는 인대들이 헐거워졌기 때문인데요. 그럼 발목 염좌, 습관성 발목 염좌로 인해서 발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건강 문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 첫 번째, 무릎 오형다리와 퇴행성 무릎 관절염입니다. 발목이 접질릴 때 발목이 안으로 크게 회전하게 되는데요. 이 회전할 때 무릎은 반대쪽, 그러니까 바깥쪽으로 휘어지게 됩니다. 그 결과 무릎의 오형다리 변형이 발생하고요. 또 관절면이 어긋나기 때문에 퇴행성 무릎 관절염이 빠르게 심하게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고관절통, 골반통, 요통인데요. 반복적으로 발목이 접질리게 되면은 그 발은 체중 지지 능력이 크게 저하가 됩니다. 따라서 반대쪽으로 체중을 지지하게 되고 그 결과 균형도 흐트러지고 또 비대칭이 되면서 여러 가지 문제들이 오는데요. 상담을 하다 보면은 전신에 만성적인 근골격계 문제를 갖고 계신 분들 8, 90%는 크게 한번 접질린 경험을 갖고 있습니다. 또 임상적으로 볼 때 무력증, 전신 무력증이라든가 또 만성 피로를 겪으시는 분들 대부분은 습관성 발목 염좌를 동반하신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발목 염좌가 사소해 보이더라도 절대 방치하면 안 되는 아주 큰 문제인 것이죠. 그럼 먼저 발목 염좌가 발생하는 대표적인 원인 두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그 한 가지는 바로 터벅이 걸음입니다. 터벅이 걸음이라는 것은 발을 지면에 내려놓을 때 앞꿈치와 뒤꿈치가 거의 동시에 닿는 듯한 그런 걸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발바닥이 전체적으로 동시에 닿는 그런 걸음을 하시게 되면은 그때 이 발목 관절이 굉장히 헐거워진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고정력이 약해지기 때문에 발목 염좌가 발생하기가 쉽고요. 또 한 가지 원인은 뒤꿈치 바깥쪽 모서리에 체중이 지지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뒤꿈치 바깥쪽 모서리에 체중이 지지되면 이 상태에서 발목이 안으로 회전하기가 쉬워지는 것이죠. 그래서 뒤꿈치 바깥쪽 모서리에 체중 지지 걸음은 발목을 안으로 회전시키는 중요한 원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습관성 발목 염좌를 예방, 개선하기 위해서는 이 두 가지 문제를 해결을 해야 합니다. 자, 그러면 습관성 발목 염좌를 해결하는, 예방하는 두 가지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는 확실한 3단 보행입니다. 확실한 3단 보행이란 뒤꿈치 닿기 시점에서 발등을 충분히 들어주는 것을 말하는 건데요. 발등을 충분히 들어주면 발목이 이루는 각도가 거의 90도에 가깝게 나옵니다. 발목 관절은 발목 관절이 90도가 되었을 때 이 관절면이 넓어지면서 관절이 강하게 잠김 현상이 일어나고 안정화가 일어나기 때문에 발목 염좌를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뒤꿈치 중앙으로 지면을 딛는 것입니다. 뒤꿈치 바깥쪽으로 지면을 디었을 때는 발목이 안으로 회전하기가 쉽지만 뒤꿈치 중앙으로 뒤꿈치 닿기를 하게 되면은 발목이 안으로 회전하는 것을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자, 두 가지 이제 정리를 하면 발목을 90도 각을 만들기 위해서 3단 보행을 정확히 해준다는 것, 또 하나 지면을 디딜 때 뒤꿈치의 바깥쪽이 아닌 중앙이 디뎌지도록 노력하는 것입니다. 뒤꿈치 바깥쪽 모서리로 체중을 지지하셨던 분들은 뒤꿈치 중앙으로 체중을 지지하는 것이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한 가지 팁이 있는데요. 뒤꿈치 중앙 쪽으로 체중을 지지하는 방법은 뒤꿈치를 지면에 딛는 순간 발바닥에 바깥쪽을 살짝 위로 들어주는 것입니다. 자, 손으로 제가 말씀드리면 뒤꿈치가 지면에 닿는 순간 발 바깥쪽을 살짝 들어주는 느낌으로 뒤꿈치 닿기를 한다. 그러면 조금 더 뒤꿈치 중앙으로 뒤꿈치 닿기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원칙만 기억하시면 평생토록 발목 염좌를 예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발목 염좌는요, 어린 시절에 발생하게 됩니다. 자녀들에게서 발목 염좌가 관찰이 되면 가능한 빨리 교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걷기는 이동수단이 아닙니다. 걷기는 치유수단입니다. 감사합니다.